오늘은 행복 방정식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가 인생의 목적이 행복이라고 지금 얘기를 했는데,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 행복량도 측정이 가능할 때 우리는 쉽게 접근할 수 있겠다. 따라서 행복량을 어떻게 측정할 것이냐, 여기에 한번 초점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. 이러한 행복량도 비록 추상적이긴 하지만은 우리는 측정을 할 수 있는 어떤 방정식을 제시해야 하겠습니다. 다행스럽게도 많은 사상가들이 어떠한 특정한 유형의 행복 방정식을 가지고 있더라고요. 예, 제가 자료를 통해서 확인한 바에 의하면은 전생을 통한 행복 총량, 세 가지의 어떤 유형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, 첫째는 전생을 통한 행복 유형을 우리가 한번 산출할 수 있는 방안을 생각해보고, 두 번째는 한 활동, 한 사건에 대한 행복 총량을 한번 생각해보는 산식. 세 번째는 행복 총량이라기보다 행복이라는 것에 미치는 어떤 변수를 살펴보는 이런 산식, 이 세 가지의 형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. 사실 우리가 실질적으로 필요한 산식은 전 생애를 통한 행복 총량을 산출할 수 있는 그 산식이 중요하죠. 그것은 1번이라고 한다면은 우선 2번, 3번 유형의 어떤 내용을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. 2번은 한 사건, 한 활동에 대한 행복량의 어떤 대한 것으로서 에피큐루스의 어떤 기대론, 그 다음에 최근에 그 행복론을 진 루트비 마르쿠제라는 분의 어떤 책에 있었고요. 또 구글 공학자인 모가데시 쓴 행복론의 이 산식과 유사한 산식을 저는 찾을 수 있었습니다.
이것은 행복이란 그 사건의 결과치에서 그 사건에 대해서 내가 사전에 기대를 했던 가치, 그것을 뺀 것이 플러스의 행복이다. 이런 그 산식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 즉, 내가 기대를 많이 하면은 결과치가 작아지기 때문에 두 개의 차이는 마이너스가 되게 되겠죠. 그렇다고 한다면 행복은 마이너스가 된다는 것입니다. 여기서 사건의 결과치 빼기 사건에 대한 기대치 할 때 결과치, 기대치라는 것은 즐거움의 어떤 크기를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기대치를 낮추면은 결과치를 크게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행복량은 플러스가 된다. 따라서 지나치게 기대를 하거나 기대치가 높다고 한다면은 결과치와의 차이가 적어지기 때문에 부정적 감정으로 행복이 나타나기 때문에 너무 큰 기대를 어떤 하면은 행복량은 없어진다, 작아진다, 이런 것을 얘기하기 위한 어떤 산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어떤 일을 도모할 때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이제 뭐 계획도 하고 또 이걸 통해서 돈을 내가 얼마나 벌겠다 하는 기대를 하시는 거죠. 그 기대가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을 넘었을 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? 기대치에 비해서 결과치가 적어지기 때문에 행복량은 줄어들 것이다. 따라서 큰 기대를 하지 않는 것이 행복을 위한 지름길이 된다는 것이죠. 사실은 에피쿠로스가 살았던 그리스 말기는 매우 혼란했던 알렉산더의 동방 원정이 있었던 그 시기로서 매우 혼란했던 시대입니다. 따라서 그러한 혼란한 시대에 내가 어떤 일을 도모한다는 것은 매우 위험한 것이고, 그로 인해서 목숨이 생명을 내가 보지할 수 없는 그런 위험한 때이기 때문에 차라리 적게 작은 기대를 가진 조그마한 행복을 찾고자 하는 그 당시의 모습을 엿볼 수 있는 것입니다.
최근에 우리가 소확행이니 작은 부르주아의 어떤 행동이라든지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은 바로 이런 상태인데요. 사실은 이것은 우리가 위험한 시대에 어떤 기대치를 작게 가져가라는 것과는 조금 성격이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지금은 그런 위험한 시대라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. 따라서 우리가 너무 위축돼서 살 필요는 없는 시대라고 생각이 됩니다. 벤담도 쾌락의 최대 증가가 최대 행복이다 라고 해서 그러한 단건에 대한 어떤 행복의 어떤 측정 가능성을 제시합니다.